예, 우선 먼저 어, 간사 선임 안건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시급한 거 우리 경중도를 가려서 빨리빨리 간사 간에 정리해야 보다 많은 안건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간사 선임을 지금 이렇게 기피하는 이유가 뭔지.
국민의힘에서 간사 선임을 하기 위한 의도적인 행위와 그리고 그것을 목표로 간사 선임이 잘 안 될 경우에는 어, 소송을 제기하겠다라는 일련의 계획하에 움직임. 진짜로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이 삼특검법에 대한 심사를 진지하게 할 생각이었으면 일소위에 들어오셔서 심사에 참여하셨어야죠. 일소위 논의 때 논의 안 하고 나가셨지 않습니까? 자, 일소위가 국민의힘 의원이 네 분이나 계십니다. 그런데 안건조정위원회 회부하면 어떻게 됩니까? 국민의힘 의원 두 분만 들어가시게 되죠. 자, 그러니 진짜 충분한 심사를 했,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일소위 때 국민의힘 의원님들 네 분이서 충분히 발언 시간을 어, 확보한 상태에서 토론하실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거 토론 전혀 하지 않았고, 그리고 나서 전체 회의에서 처리하려고 하니 그제서야 뒤늦게 아, 안건조정위 회부했죠. 그런데 안건조정위 회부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셨냐. 간사랑 협의해야 되니 법상 간사랑 협의하도록 돼 있으니 간사를 빨리 선임해달라는 요구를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안건조정위원회가 충분한 심사를 하기 위해서 회부한 게 아니라 간사 선임을 하기 위한 징검다리로 악용했다는 것입니다.